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이워킹랩 대표 이지훈입니다. 오늘 저의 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제는 발이 자꾸 아프고 특히 엄지발가락이 휘어 들어가고 무지외반증 때문에 수술이 필요한 건 아닐까 걱정되시는 분들, 그리고 무지외반증이 무엇인지, 그리고 집에서 스스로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특히 수술을 망설이는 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리고 실제로 수술 없이 무지외반이 교정된 사례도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테니 영상 꼭 집중해서 끝까지 봐주십시오. 자, 그러면 저와 함께 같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무지외반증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무지외반증은 엄지발가락이 바깥쪽으로 휘면서 발가락 뿌리 부분이 돌출되는 질환입니다. 이로 인해 통증이 생기고 심한 경우 두 번째 발가락과 겹치게 되는데요. 주로 유전적인 요인, 잘못된 신발 착용 등 하이힐, 볼이 좁은 신발로 인해 주로 발생이 되는데 특히 여성분들한테 조금 더 빈번히 나타나는 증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수술이 유일한 해결책이라고 생각하시지만 꼭 그렇지는 않아요. 지금부터 알려드릴 방법들을 꾸준히 하나하나 실천하시면 통증 완화와 엄지발가락 변형 개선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무지외반증을 교정하기 위한 첫 단계는 스트레칭입니다. 발가락과 발의 근육을 강화하고 변형된 발의 균형을 찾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지금부터 소개할 스트레칭 동작을 매일 5분씩만 투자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발가락 변형에 굉장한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선 엄지발가락이 틀어지는 무지외반증 발을 보시게 되면 주로 이제 요쪽에 이제 통증이 이제 오게 됩니다. 통증이 오게 되고, 그 다음에 발볼을 좁은, 그 다음에 하이를 신다 보니까 우리 발의 아치 중에 여기 횡궁, 상횡궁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요렇게 가로 아치라고 이제 저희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기 아치가 이제 무너지게 되면 발볼이 더 넓어지게 됩니다. 발볼이 넓어지면서 엄지가 자꾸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아나가는 경우가 생기게 되는데, 그래서 먼저 이제 발가락, 이 엄지발가락 쪽 근육을 좀 풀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이거를 엄지발가락을 요렇게 반대쪽으로 가져 나올 수 있도록 조금 조금씩 눌려주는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게 일단 먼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10초 정도 충분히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이 횡아치 부위를 조금씩 누르면서 마사지를 한다 생각하시면서 풀어주는 역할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십니다. 요게 이제 첫 번째 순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발을 번갈아 가면서 충분히 스트레칭을 해 주십시오. 두 번째 방법으로는 이제 발가락을 벌려주는 게 핵심인데, 엄지가 돌아가신 분들은 요 부위가 힘이 제대로 안 들어가요. 그래서 요 부위를 손으로 조금 풀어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풀어주고 어느 정도 풀어지는 게 느껴지시면 한번 해보는 거예요. 발가락을 전부 다 10개의 발가락을 전부 다 쫙 펼쳐준다. 펼쳐주시면 이 발가락 근육들은 쓰기 나름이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하시다 보면은 이 사이가 벌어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풀어주고, 또 다시 벌려주고, 다시 모아주고, 다시 또 벌려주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런 식으로 쉽게 집에서 연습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우리가 일반 양말보다는 저처럼 이 발가락 양말을 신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일반적인 양말은 이 발가락을 자꾸 이제 모으게 되는 그런 형태로 이제 되는데, 이 발가락 양말을 또 신어주시게 되면 우리가 뭐 신발이라든지 일상생활에서 충분히 발가락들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발가락 양말을 또 신어주는 걸 제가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흔히 우리가 뭐 밴드, 이제 무지외반을 운동할 수 있는 밴드 종류가 있는데, 뭐 머리 묶는 밴드로 하셔도 되시고, 저는 뭐 인터넷에서 가볍게 그냥 구매를 한번 해봤어요. 얼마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이제 걸어주시고 의자에 앉아서 발가락을 전반적으로 쫙 펼쳐주는 스트레칭을 계속 해줍니다. 다시 모았다가 다시 벌려주고, 요런 식으로 한 10회 정도 반복을 해주시면 엄지발가락 쪽에 주변 근육들이 스트레칭 되면서 발가락을 점진적으로 벌어질 수 있도록 근육을 형성해 준다. 요렇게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네요. 그렇게 근육을 만들어 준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반복적으로 또 해준다.
오케이. 또 벌려주고, 벌려주고 다시 또 모아주고, 또 벌려주고. 쉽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적으로 해주는 게 가장 핵심입니다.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지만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도움을 보실 거예요. 네. 집에서 TV 보시면서 또는 유튜브 보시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또 벌려주고, 모아주고, 또 벌려주고. 이게 계속 반복이에요. 예, 틈틈이. 요건 틈틈이. 몇 회라고 하기보다는 틈틈이 계속 해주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꿀팁을 말씀드릴게요. 자, 이제는 서서 하는 겁니다. 서 있는 자세에서 차렷 자세죠. 자, 여기서 밴드를 끼웁니다. 끼우고 나서 어느 정도 좀 벌려요. 충분히 벌려져 있는 상황에서, 자, 엄지를 제외한 나머지 발가락들은 천장으로 치켜 세웁니다. 그러면은 엄지는 지면을 누르고 있겠죠. 그리고 새끼발가락 쪽은 떠 있는 느낌. 양쪽 새끼발가락 쪽, 요쪽 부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부위는 하늘로 떠 있다. 지금 공간이 제 손가락이 들어가죠. 네. 요런 식으로 벌려준다. 다시 내리고, 자, 또 벌리고, 쭉 벌립니다. 네. 요런 연습을 계속 해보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셔야 된다. 아, 보고, 아, 그렇네. 도움 되겠네. 이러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는 겁니다. 이거 밴드 안 사셔도 됩니다. 집에 있는 머리끈 밴드로 충분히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는 만큼 달라집니다. 네, 꼭 한번 같이 영상 보시면서 해보세요. 네, 지금 해보셔야 됩니다.
네, 여러분, 이 발가락 밴드로 충분히 스트레칭하는 부분을 습득하셨죠? 자, 꼭 실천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보셨잖아요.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시면서 계속 꾸준히 실천하는 게 핵심이에요. 그러다 보면 발가락의 움직임이 조금 더 전보다 자연스러워질 수 있다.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자, 그리고 우리가 스트레칭 외에도 우리가 하루 종일 뭐 앉아 있거나 이러진 않죠. 계속 끊임없이 우리는 걷습니다. 이 걸을 때 또
발가락들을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더 있어요. 그게 뭐있냐면, 자, 이 오소틱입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네, 이 오소틱이 있어요. 이거는 개인 맞춤이고요. 이 교정구를 발에다가 신발 속에 넣고 착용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무지외반이 일어나는 주요 원인 중에 하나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로아치, 이 가로아치가 무너지면 무지외반증도 일어나지만 또 지간신경종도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로아치도 잡아주고, 그 다음에 내측아치, 외측아치, 그 다음에 우리가 뒤꿈치에도 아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개의 아치를 이상적인 형태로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해요. 근데 그거를 할 수 있는 제품이 이 교정구입니다. 오소틱이라고 합니다. 미국 제품이고, 미국 족부학회에서는 이 제품을 의사들이 처방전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한국에서 20년 동안 알려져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 제품도 같이 병행해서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제가 이게 어떻게 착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부분 이제 보시면 이 발가락 사이에 이제 끼우는 그런 제품들도 시중에 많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끼우는 거는 끼웠을 때 뿐입니다. 예, 그래서 결국에는 발의 근육이 만들어져서 무지외반이 교정이 돼줘야 되는데, 그런 제품들은 그냥 끼웠을 때만 유지 정도, 빼면 다시 원상복구가 되죠. 그런 것들은 솔직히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제가 실질적으로 착용하고 있는 제품인데, 저희 이 오소틱, 굿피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굿피트 제품은 이렇게 발이 아치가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4개의 아치의 기반으로 저희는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위에 기성이 아닙니다. 예, 발도장을 찍어서 본인 발에 맞게끔 제공이 되어지는 거고, 이렇게 뒤꿈치에 맞춰서 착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착용했을 때 이 가로아치 이 부분을 우리가 상행궁이라는데 이 상행궁이 들어 올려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발가락들이 자연스럽게 벌어질 수 있도록, 언제? 걸을 때. 걸을 때 우리가 발가락이 벌어져야 돼요. 그런데 이제 신발에서 이제 좁아지고 양말에서 또 모아주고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발이 계속 틀어지겠죠. 이 부분을 벌려줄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된다. 그런 제품이 이런 제품입니다. 이런 제품도 충분히 도움이 될 수가 있고, 그래서 이건 제가 신는 신발인데 여기다가 넣는 거예요. 뒤꿈치 맞춰서.
이것도 넣고, 그리고 발볼이 넓은 신발도 신어주시는 게 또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착용하시는 거예요. 어느 신발이든 다 들어가기 때문에 착용하고 신어주면 끝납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낮에 걸어 다닐 때나 일할 때 충분히 이 발가락들이 움직일 수 있도록 서포트 해주는 교정구가 필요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부분도 같이 병행해주면 훨씬 더 빨리 개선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제품을 착용하고 무지외반증이 개선된 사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영상 잘 지금까지 따라오고 계시죠? 네, 마지막입니다. 무지외반이 좋아질 수 있는, 어떻게? 수술 없이 좋아질 수 있는 사례입니다. 더 많은 사례가 있지만 제가 대표적으로 하나만 들고 왔어요. 보시면요, 이 정도 무지외반이면 한 4기 정도 보셔야 됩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던 스트레칭과 그 다음에 오소틱, 교정구를 같이 병행해서 어떻게 결과를 만들어냈다? 약 8개월 만에 이 정도 결과를 만들어냈어요. 오늘 주제가 뭐죠? 수술 없이 무지외반을 교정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수술은요, 굉장히 쉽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힘듭니다. 그만큼 재활기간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수술한다고 끝이 아니에요. 다시 또 재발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래서 수술하기 전에 이 영상을 보셨다면, 자, 여러분들도 이것보다 더한 미라클적인 모습으로 바뀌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스트레칭과 그 다음에 조금 더 내가 빨리 개선하고자 한다면 그런 교정구, 오소틱을 같이 갖추셔서 이렇게 수술 없이 교정할 수 있는 모습을 한번 만들어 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무지외반은 한번 틀어지기 시작하면 계속 틀어지고, 그걸로 인해서 허리나 무릎 여러 가지 문제를 또 발생을 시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을 등한시했다면 오늘 이후부터는 조금 더 내 발에 대해 조금 충분한 선물을 줄 수 있는, 또는 좀 개선점을 찾으셨다면 한번 실천을 해보시는 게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요. 저는요,
이 발 교정구 사업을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저희 부모님이 이 교정구 사업을 먼저 시작을 하셨어요. 왜 하셨냐? 허리가 너무 불편하셔서 먼저 하셨는데 병원을 이것저것 다 다녀보셨어요. 다 다녀보셨는데 결국에는 뭐다? 해결이 안 됐어요. 저희 부모님, 저희 어머님은 수술 말고 다른 거 다 해보셨어요. 수술은 나는 하기 싫다. 그런데 어떤 걸 만났냐? 이 교정구를 만났어요. 이 교정구를 만나는 바람에 허리 통증이 없어졌고, 그러면서 저도 자연스럽게 이 교정구를 착용하게 됐습니다. 이 교정구를 착용하다가 어떤 일이 일어났냐? 저는 무릎 통증과 오다리가 있었어요. 근데 이 교정구를 착용하고 나서 한 6개월 만에 무릎 통증이 없어지고, 그리고 오다리는 한 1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예. 그러면서 제 키가 2cm가 커졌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교정구가 도대체 어떤 역할을 하냐. 그래서 좀 많이 발에 대해서 공부도 하고, 이것저것 뭐 또 세미나도 가보고, 그 다음에 제 걸음걸이도 바꿔보고, 그렇게 하면서 지금까지 이 교정구 업계에 한 8년간 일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서야 제가 뭔가 좀 유튜브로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솔직히 많이 부족하지만 여러분들이 좀 저를 믿고 한번 따라와 주신다면 저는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께 유익한 정보, 그 다음에 왜 발이 중요한지, 그 다음 건강, 이런 부분에서 좀 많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정말 여러분들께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유익한 영상을 많이 올려보려고 노력해 볼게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 좋아요 한번 눌러주십시오. 그 힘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 더 퀄리티 있는 영상, 조금 더 나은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